최신 LG전자 75인치 4K UHD LED TV로 집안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생생한 화질과 선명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TV는 마치 영화관에 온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색감과 선명한 영상 처리 기술 덕분에 자연스러운 색상과 깊이 있는 화면을 즐기실 수 있어 가족과 함께하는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도 더욱 생생하게 느껴집니다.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다양한 콘텐츠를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이 LG 75인치 4K UHD LED TV로 집안을 더욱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